미리 연습하는 거야? 마이 멜로디 미친 사람.
<laughs> 그냥 미친 사람 같은데.
그래서 그냥 근처에 먹고 들어가는 게 그럼 주차가 안 되나?
아, 그 주차가 안 돼요. 그 10분 걸어야 되더라.
다 도보 10분이다. 1km.
여기 지하도 건너야 돼서 10분.
그래 안 하면 주차를 뭐해요.
모녀 식당 8,000원짜리 정식 먹을래? 아니면 수림 식당 가가지고 먹을래?
아, 싫었네.
아니면 내 혼자 얘기하니?
조용아, 이게 제일 맛있다.
이거야?
가지만두.
뭘 왔었나?
응.
우리 영상을 안 본단 말이지.
여기 나오는 있었나?
이 형은 진짜 안 보고 소리만 듣는 형이고 승재 형이 맨날 어?
진짜 다 봤는데 진짜 다 봤는데 여기 왔었나?
울산 처음 원정 왔을 때.
이제 컨텐츠가 많아져서 업로드 꽤 되던데. 나 네가 이렇게 꾸준히 뭔가를 하는 건 처음 보네. 어쩌면 이게 적성일 수도 있다.
나도 재밌다. 최근에 작년에 유럽 갔다 온 거 영상 편집하고 크리스마스쯤 돼야 올라갈 거야.
지금 편집하는데 크리스마스에 포장이 안 하고.
대구 강등 기념으로.
아, 그때 아무 의미가 없을 텐데 도파민이 더 큰 게 있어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 안 돼. 뭐. 통일해라.
아, 통일하자.
싫어 싫어.
상대 유료 컨텐츠 뭐 할까?
아니, 뭐, 니 잘하는 거 해라.
내 잘하는 게 뭔데?
어?
욕하기.
멤버십은 감독판으로 욕을 하나도 안 빼고 넣는 거 어때?
모자이크 아무도 없고.
어, 없고 진짜 정말 낡은 그대로 감독판.
<laughs>
오.
선수님께서 준비해 주시겠습니다.
아, 제발. 라라라라라라라라. 주심 누군지 모르겠다.
알아봐, 욕만 더 하나.
웃기네. JYP.
할 필요 없다.
없나? 혹시 저거 세진인가?
야, 나랑 키가 10몇 센치 차이 나는데.
알았어, 조용해라. 아! 갑자기. 아, 저 자식이 바보짓만 안 했으면 우리 먹었다.
저번에도 저렇게 해가지고 보야니치한테 먹었거든. 2선, 3선에서 침투하는 거를 조심해야 돼. 저거는 어떻게 하는 건지 한번 보여줄까?
아버 대구 너의 사랑
파모 대구 함께 가!
힘든 세상이 와도 그대 볼 수 없는 곳이라도 대구의 사랑으로.
저 멀리 너무 빨라.
내가 작년 이맘때쯤에 오빠한테 했던 말이었어. 할아버지, 세상에는 랩이라는 게 있어요. 범어 대구 나의 사랑. 때려봐, 때려봐. 진짜 한 번만 때려봐. 아씨, 때려보겠다. 엥?
시불에 신인지도 몰랐다.
역시 정치인이야. 실망시키지 않는 거.
정치인은 선거철 때만 눈에 띄거든.
미국 선거 아직 안 끝났잖아.
영덕 출신이다.
아. 고마워요! 고마워요! <laughs> 무한 내리고 뒤에 욕먹이려고?
네가 웬일이고, 네가 웬일이고,
어? 오늘 명작 코드인데.
네가 웬일이고.
오늘 명작 코드인데.
심판은 명장이라고 하지 않아요.
지시는 많이 하는 것 같아. 아!
내가 집에 가고 싶다.
집에 갈래? 시간 끌지 말고.
시간 끌지 말고 내가 집에 가고 싶다.
어! 아, 딸로 저거! 집중해, 집중해, 집중해. 진짜 안 끌다 못 걸어와라, 걸어와라. 차는 타고 싶은가 보다. 올려, 올려, 올려. 아, 찬동 살려줘!
뛰어나가!
아, 뭐 했다고 걸어나가. 빨리 뛰어나가!
뛰어나가!
떡국에.
기회는 있어. 모든 경기에 어떤 팀도 두 번의 기회는 있거든. 근데 두 번 다 날렸어.
하나씩. 아, 하나만 날린 게 아니고 두 번 다 날린 거구나.
어. 전반전에 하나 날렸잖아.
어?
지하 발에 물이 떨어져도 못
감사합니다.
근데 남편
아, 맞아요.
CG랑 똑같이 생겼어.
어?
네 그림이랑 똑같이 생겼다고.
아,
<laughs> 감사합니다.
그 이승우가 그 조원이에 나와갖고 그 조원이 뭐 뻥창한 축구 있잖아.
어.
그거 나와갖고 했는 말이 생각이 나는데.
뭔데?
팀을 옮겨갖고 있잖아. 훈련 세션 한 바퀴만 딱 돌아보면 아, 못됐다. 내 존나 꼬였다. 감 똑같은 새끼다. 배울 거 한 개도 없다. 바로 할 수 있다던데.
지금 약간 그 상태인 거 아닐까? 요시노 나갈 때 졸라 니기적거리면서 나가던데.
가는 뭐 내년에 일본 가면 되지 뭐.
그래, 가는 뭐
불러주는 데 있을걸?
요코하마 지금 승격 눈앞인데.
알아서 가겠지. 세징야 얼굴 보이 또 이제 세석 때부터 싹 나오던데.
내가 생각하도 답답하겠어?
나 같아도
지가 날린 것도 몇 개인데.
나 같아도 세석대다. 고맹덕이 고평가됐어.
그 새끼인데.
애초에
<laughs>
고맹덕이 고평가됐다고.
삼성 애들이 그랬잖아. 여름만 되면 고명석이 미친다고 하고.
그래, 미쳤다고. 간담회 열어야 되는 거 아이가? 근데 연다 한들 뭐 방법이 없다 또. 똑같은 대답 하겠지.